그게 되게 뭐 다 주위에 만류가 많았어요. 여기 계신 이제 문 교수님도 만류를 했고.
음. 내가 잘못했네.
<laughs> 근데,
잘못했어.
근데 어찌됐든 저는 되게 그 결정에 대해서 행복한 결정이라고 생각하고요.
음.
그리고 그런 이제 아카데미칼하게 배울 수 있다는 거, 내가 가지, 내가 알고 있던 사실이 되게 얕게 공부를 했다는 사실에 대해서.
음. 음. 그렇죠. 박사는 좀 깊게 가는 거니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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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저는 그러면은 아까 공부 방법 좀 간단, 간단하게 얘기해 주셨는데 좀 구체적으로 학, 우리 여기 청취, 청취자분들이 좀 딱 들어올 수 있게 세 가지로 한번 공부법 세 가지 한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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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공부법 세 가지요. 아, 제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서.
네네. 아유, 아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.
<laughs> 네.
네.
공부법이라고 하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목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
음, 아드님한테 얘기하시듯이 딱.
네네.
예.
<laughs> 그 목표.
아들, 아들아, 어?
<laughs> 네.
<laughs>
목표가 있어야 되고요.
목표가 일 번, 목표가 있어야 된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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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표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그걸 하기,
예. 잠깐, 목표가 뭐예요? 공부하는 목표가.
아, 공부하는 목표요. 저는 그 연구자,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데이터 사이언스, 그러니까 데이터를 분석하는, 분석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 연구자가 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음.
예.
아, 이런 목표가 있어야 된다.
네네. 예. 그래서 저는,
참 이 중고등학생들이 갖기 어려운 목표네요.
네네. 예, 그래서 저는 그런 관련된 교수님을 제가 직접 찾아갔어요.
<laughs> 네. 어,
대학교나 대학원은 제가 석사는, 석사나 학사는 제가 교수님을 제 발로 찾아간 적이 없었거든요.
그렇죠. 보통은 그렇죠. 보통 이제 과를 보고 가죠.
예, 예, 예. 그렇게 했었는데 요번엔 유일하게 가서 제가 그 교수님을 찾아가서 제가 데이터 사이언스를 배우고 싶습니다.
예, 학, 학부 석사는. 예. 어, 음, 음,
요즘에 이제 줌이 대세니까 이런 식으로 줌 미팅을 제가 요청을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고 싶으니 교수님 그 좀 그 교수님 제, 제자가 되겠습니다.
하시고, 어, 음,
그러니 도와주십시오.
네.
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를 하고 나니까 너무 뿌듯하더라고요.
어,
내가, 내가 직접 했다는 거.
어, 그거,
그전에는 교수님이 정해준 프레임대로 제가 갔는데 이, 이 박사과정은 좋은 게 지금 연구원도 그렇지만 이거 제가 할 수, 제가 뭘 하겠다라고 처음 내놓은 거예요.
어,
이 박사과정을.
그럼 그게 진짜 이 공부법 최 일 번.
네네. 네. 그 목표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.
크, 어, 어, 두 번째는.
네, 두 번째는 그래도 이게 아무래도 공부니까 이제 공부는 그, 그 메가스터디의 그 손준호 원장님도 얘기를 하시지만 공부는 엉덩이로 한다는 얘기를 하시잖아요.
음. 어, 어,
끈기예요, 끈기. 근데 저는 이 박사과정을 하기 전에, 결정하기 전에 가장 제가 노력한 거는 내가 하루에 열 시간 이상 공부를 할 수 있을까? 네, 그거를 제가 한 삼 개월 정도 테스트를 했어요.
아, 성공하셨나요?
네네. 그래서 저는, <laughs> 네, 그래서 저는 전문 자격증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문 자격증을 준비를 할까, 박사과정을 할까를 고민하다가 제가 할 수 있는
오, 네. 어,
그 박사과정은 그게 더 의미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쪽으로 좀 공부를 하겠다고 한 거고, 그런 끈기가 있어야 돼요.
음, 음, 두 번, 음.
아무리 이게, 예, 시간 투자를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
두 번째는 무거운 엉덩이, 끈기.
특히 그렇죠. 예, 예, 예.
아, 예.
예.
대단하십니다. 존경합니다.
<laughs> 아니, 아닙니다.
네, 열 시간 정말 못하는데.
<laughs> 예.
예.
예, 그렇게 하고 세 번째는 세 번째는 건강인 것 같아요.
세 번째는 건강. 아, 맞죠.
건강해야지 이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건데.
두 번째랑 좀 연관이 있네요.
네네네, 그렇죠.
약간 끈기가 있으려면 또 예, 스태미너, 어, 인삼, 아, 이런 거 아닌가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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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예, 그렇죠. 끈기라고 하면 그렇죠. 아니, 끈기라고 하면 그, 예, 그렇죠.
<laughs> 그 정신적인 거, 어, 정신, 이거 육체적인 거.
예, 정신적인 거고, 이거는 육체적인 거. 예, 예.
어,
끈기가 있어야 이제 다른 데 유혹에 빠지기 쉽거든요. 아무래도 저기 슬럼프에 빠지게 되면 또 못하니까.
맞아요. 음, 그리고 건강.
예, 예, 그렇죠.
음, 근데 너무 뭐 좋은 말씀인데 뻔하다 약간.
네.
예.
<laughs> 네.
좀 뭐 이렇게 딱 하나 더 없나요? 좀 요, 요런 방법 딱.
<laughs> 아, 이런 방법?
예. 우리 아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거.
공부법.
이미 다 그 세계는 근데 아들이 그런 거 못 알아듣더라고요.
아, 네. <laughs>
목표, 어? 끈기, 어?
<laughs> 아, 아, 그럼 하나, 공부법.
체력. <laughs>
뭐가 있을까?
일단 요걸로, 예, 나 다음에 영상.
아, 예, 예, 이걸로. <laughs> 예, 그 생각이 안 나네.
근데 이게 사실 세 개가 제일 중요해요.
예. 네.
저는 뭐 저도 이제 공부를 뭐 남들이 보기에는 많이 했지만 저는 이제 스타일이 다 다른데 저는 좀 집중해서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
음, 음, 네, 네,
근데 어 제가 이제 미국에서 어 스탠포드에서 유학을 할 때 그때 qualifying exam이라고 있어요. 박사 자격시험이라고 있는데 그때 어 제가 잘 어떻게 우여곡절 끝에 잘 통과를 하고 나서 동생들한테 전화했어요.
네, 네, 음,
공부법에 대해서, 내가 딱 공부법에 대해서 딱 두 가지 얘기했습니다. 일 번, 그때 세 개 얘기했다.
네, 네,
우리 동생들도 참고로 뭐 공부 좀 하는 친구들인데 그때 한창 동생들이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또 제가 또 첫째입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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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오빠로서 전화, 국제전화 걸어가지고
네, 네.
얘들아 일단 공, 점심은 조금 먹어라. 어, 일 번.
<laughs>
왜냐면 점심 많이 먹으니까 졸렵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도서관 가서. 요런, 이게 깨알 팁.
네, <laughs> 네,
일 번, 점심을 조금 먹어라. 이 번, 여러분들이 이제, 물론 이제 고등학생 커피 먹어도 되나? 이 번은 좀 졸려올 것 같으면 예를 들어 밥을 먹고 커피를 먹어라.
음,
그러면 좀 이게 안 깨더라고요.
네,
그러니까 그게 이 번이고, 영 번, 제일 좋은 일 번은 아까랑 비슷한데 도서관에서 공부를 해라.
음,
제가 그 전에 도서관에서 공부를 안 해봤어요.
아, 네,
미국 가서 급하니까, 급한 마음에 진짜 도서관에서 공부를 해봤는데, 제가 학, 학부 다닐 때는 도서관에 가면, 어, 친구들 찾으러 갔어요.
네, 네,
같이 당구 칠 친구.
네,
네, 그래서 도, 아, 나, 나는 고등학교 때도 독서실이라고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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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거기 가면 나 조, 잠이 이렇게 와, 독서실은. 도서관 가도 잠이 많이 왔어요. 왜냐면 이게 산소가 부족한 것 같아요.
네, 네,
한정, 한정된 공간에 사람들이 앉아있잖아요. 그래서 가면 나 졸렵더라고. 너무 조용하고.
음,
그래서 저는 주로 이렇게 뭐, 요즘 같으면 카페나 이런 좀, 좀 약간 백색소음 있는데, 그런 데서 했었는데, 진짜 급하니까 도서관을 가서 조용한 데서 한, 급하니까 아까 그거랑 비슷해.
음, 음, 음,
목적이 있으니까 아 내가 미국 왔으니까 박사 들어가야 된다는 목적이 있으니까 안 졸려온 거야. 그러면서 우연히 공부량이 많다 보니까 밥을 좀 덜 먹었는데 안 졸려온 거예요.
음.
저는 제일 무서웠던 게 도서관 가서 자는 거였어요.
아, 교수님 얘기를 듣고 나니까 하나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래요?
예, 그 카이스트 학생들도 제가 지켜보고 여러 가지 지켜보니까 딱 하나라는 게 세 개까지는 모르겠고 교수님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<laughs> 딱 하나 생각해 본다면 시간 안에 끝내라.
네. 네. 아니, 아니. 어.
그러니까 내가 정해놓은 시간을 놓고 그 시간 안에 공부를 다 끝내는 거예요.
아, 그 시간이 삼십 분이 됐든, 한 시간이 됐든, 어, 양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시간으로, 아, 이거 좋다, 이거.
예, 예. 예. 그리고 나머지는 자기 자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맞아요.
그거를 시간을 정해놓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나머지 내 시간을 쓰는 거예요.
음.
그걸 뭐 잠을 자도 좋고 뭐 해도 좋고.
어, 어,
근데 그 카이스트 학생들이 그런 걸 잘하더라고요. 아까 제가 최- 초기에 전교 일 등만 모여있냐 이런 질문이 있었잖아요.
어, 어, 네.
이 사람들은 자기가 할 거를 최대한 몰아서 다 해놓고 나머지는 뭐 저녁 때 친구를 만난다든지 뭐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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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더라고요.
어, 또 쉴 거 쉬고, 아, 어, 제가 좀 그렇게 하는데, 예, 어, 예.
예, 그러니까 예, 거기 비슷한 것 같아요. 그 카이스트 학생들이 예, 그렇게 하는 친구들 많이 봤어요.
저는 그, 맞아요, 맞아요. 근데 그렇게 하려면 도서관이 좋아요.
예, 예, 맞습니다.
여러분들 도서관을 가세요. 강추입니다.
예,
그래서 저는, 저도 같이 하자면 일 번은 도서관, 이 번은 식사를 조금 덜 해라.
네, 네, 네,
아무래도 식사 많이 하면 졸렵더라고요.
네, 네, 네,
도서관 가기 전에. 삼 번은 커피를 한 잔 해라. 이게 요즘 이것만, 근데 요게 딱 그 근본적인 그 의지가 있으면 요런 게 생각이 들어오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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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저는 그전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했어요.
네,
근데 내가 박사를 해야 되니까 그게 시험 기간이 제가 그때 막 랩에서 일도 하면서 해가지고 시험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제가 별로 없었어요.
네, 네, 음, 음,
보통 뭐 한 이 주, 삼 주밖에 없어가지고 몰아서 해야 돼가지고, 하, 그리고 그 과목이 뭐 과목 이상해.
음, 네, 네,
수학, 역학 이런 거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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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범위가 없어. 그냥 되는 대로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를 할 때 좀 열심히 그때 했었는데 요 세 가지.
네, 네, 네,
아, 그리고 아까 그 신영 연구원님 말씀해 주신 그 세 가지.
네, 네, 네,
목표가 뚜렷해야 된다. 의지가 있어야 된다. 확고한 의지.
네, 네, 네,
엉덩이, 무거운 엉덩이. 세 번째, 체력이 좋아야 된다.
네, 네,
이런 거 딱 좋습니다. 요 정도에서 한번 학생들이 우리 아들도 그걸 좀 봤으면 좋겠네요.
네, 네. <laughs> 아, 네, 네.
예. 아들아, 어? 아버지도 열심히 했단다. 어. <laughs> 네네.
그리고 저는 제가 이제 집에서 공부를 하니까 이제 애들이 이제 예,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따라 하지만 예, <laughs> 예, 예.
어, 예. 어. 오, 좋다고. 나 집에서 공부가 안 되는데. 신기한 사람이에요. 우리 애들은 그래서 맨날 노나 봐, 게임만 하고.
예, 아, 이게, 이게 늦게 배운 도직, 도둑질이 <laughs> 무서운지 모른다고 해서 저는 네, 그래서 저는 제 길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자의 길을 가야 되겠다.
좋다. 아, 참. 음,
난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.
음, 요게 좀, 그 다음 질문은 비슷한 건데, 공부 잘하는 사람의 특징.
네네.
그런 게 좀, 뭐 본인이 잘했을 때라든가 아니면 주위에 봤을 때 공부 잘하는 사람의 특징, 아니면은 다른 얘기로 공부 못하는 이유는 뭐 노력 부족인가, 뭐 이런 거.
공부 잘하는 사람의 특징. 네네네. 네네. 네. 네네.
예. 노력이 부족해서 공부 못하는 건지, 아니면 타고나는 건지, 뭐 그런 것들.
아, 그건 아닌 것 같고요.
예.
제가 봐서는 제가 이제 그 한 고등학생을 하나 알게 됐는데 그 굉장히 똑똑한 친구예요.
음,
근데 이게 이제 자기가 뭘 해야 될지에 대한 그 목표의식이 뚜렷이 않아가지고 네, 그 시간을 그냥 이렇게 흘러가 버린 거예요.
어,
아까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 박사학위라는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향해서 이제 가잖아요.
음, 음, 그렇죠. 음, 음.
이 친구는 대학을 왜 가야 되는지 모르니까 나중에 이제 고삼 때 와서 이걸 느낀 거예요.
왜 가야 되는지를, 어,
아, 대학을 가야 되는구나를 고삼 때 알아버린 거예요.
어, 음,
그러니까 노력, 그거를 좀 더 빨리 깨우쳤으면.
음,
근데 이제 이 친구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 자기가 처음으로 한번 학교를 일찍 아침 일곱 시에 가봤대요.
어, 일곱 시에 참 문제가 많네.
그랬더니 네, 일곱 시, 네, 일곱 시에 <laughs> 일곱 시에 이제 본인이 이제 일곱 시에 이제 학교 가서 본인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이제 자기 그 소위 말하는 공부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몇 명 앉아서 거의 뭐 그냥 일곱 시 온 것도 아니고 한 여섯 시 정도 온 것처럼 한창 공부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막 그런 그 충격을 받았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
어, 어, 어,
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 친구는 뭐 예를 들어서 좋은, 자기가 원하는 뭐 의대를 가겠다는 확고한 목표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, 자기는 그동안에 그런 확고한 목표가 없어서 막상 이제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을 막 가려고 하니 이제 그 목표가 이제 생각이 나는 거죠.
음,
아, 이게, 이게, 그래서 이게 좀 시간이 필요한 거구나.
음, 음,
그래서 굉장히 좀 쇼크를 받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 그럼 공부를 못한 이유는 그런 뭐 타고난 머리 이런 것보다는 motivation이 좀 확고하지 못하면 왜 하는지.
예, 예, 그렇죠. 예, 그, 예, 예, 그렇죠.
그렇죠. 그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. 그죠?
네, 네. 그거는 아까도 잠깐 교수님께서 그 성형외과 의사 동영상을 보여주셨지만 서울대 의, 의대를 나온 그런 분들도 그 머리에 대해서는 그렇게 가중치를 두죠.
네. 음, 음,
물론 그게 좀 좋겠죠.
음,
근데 그건 노력으로 충분히 할 수 있는 분야고, 그다음에 이게 대학, 예, 그렇죠.
음. 근데 그 노력을 유발시키려면 왜 노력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된다 이거죠.
그렇죠. 네, 그게 없으면, 네, 그게 없으면 안 되거든요.
아주 중요한. 그러면 거꾸로, 거꾸로 공부 잘하는 사람의 특징은 그런 거를 좀 뭐 본능적이든 어찌됐든 안달, 알아서 하는 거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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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죠?
네, 그게 자기의 목표가 있는 거고.
어, 그런 게. 어,
아까 그게 말씀하신 그게 뭐 아버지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목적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목적이 있었지, 있겠지만 최소한의 그게 왜 하는 그게 돼야지 본인이 뭐, 예, 그렇죠.
음, 하게 되는. 음,
내가 뭐 좋은 뭐 소위 말하는 아이패드를 갖고 싶다든지 그런 것들이 우리 하려면 뭐 심부름도 열심히 하고 하지 않습니까?
음, 맞아요. 음,
그런 게 좀 가장 필요한 것 같습니다.
아주 좋은 말씀. 근데 어, 말씀하다 보면 다 아는 것 같은데 이렇게 힘들지?
네.
<laughs>
<laughs> 그게 쉽지 않습니다. 이게 그리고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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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맞아요. 그러니까 지금 연구원님도 어릴 때는 못 하셨다는 거죠.
그때는 그냥 저도 우리 또 윤 교수님하고 잘 아시겠지만 그렇게 뭘 열정적으로 막 해보, 해보겠다.
네.
예.
우리 그래도 그때 열정적으로 살았는데 다른 면으로, 그죠?
<laughs> 예, 그러니까요.
<laughs>
<laughs> 예, 맞습니다.